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빠와 같이 이 크라이베이비 깡을 해볼 거예요. 여기 4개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지율이 아빠예요.
네, 여기 이렇게 6가지가 이렇게 일반 6가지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시크릿이 2개가 있어요. 이거를 4개 중에 아빠가 눈 감고 2개를 골라볼 거예요. 눈 감고 하나 골라봐. 하나 더. 잘했어. 자, 저는 이거 2개 뽑아볼게요. 일단 저는 여기 이 주인공의 토끼, 이 토끼 여기에 My Love라고 써있네. 러브가 갖고 싶고, 러브랑 꿀벌이랑 곰돌이 갖고 싶고, 시크릿은 무조건 갖고 싶어요. 일단 토끼 무조건, 시크릿 무조건. 여기 토끼, 여기 시크릿. 아, 여기 토끼, 여기 시크릿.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Love Make Us Cry 나왔으면 좋겠고,
아빠는 이거 나왔으면 좋겠대요. 이거. 아빠는 이거.
그리고 앨리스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앨리스.
앨리스 제 친구는 볼빵빵하고 눈물 조금이어서 싫대요.
시간이 1분밖에 안 남았는데 빨리 진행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까볼게요. 까볼게요. 카드는 나중에 볼게요. 아, 토끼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운이 진짜 좋아서요. 어디 갔는데? 여기다. 오! 오! 여러분, 토끼. 토끼!
<laughs>
토끼! 토끼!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지금 1편이고 2편에는 아빠 거 뜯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없어서 제 거 뜯고 2편에는 아빠 뜯는 거 보여드릴게요. 오, 오리, 오리. Secret! Secret! Secret이, 아, 아닌데. 아니다. 아, 시크릿 아니네요.
떡.
아,
오리?
오리 나왔어요. 근데 오리도 엄청 귀여워요.
예, 이따 만나요.